의원님께서 말씀하셨던 화면 좀 올려주세요. 특검에 파견나가 있는 검사들이 지금 복귀하겠다고 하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조치가 필요하다, 법사위 차원에서. 저 검사들은 행정공무원인데도 불구하고 그 정부의 파견 명령에 대해서 저렇게 집단적으로 항명하고 있습니다. 복귀 사유가 뭐냐 하면 수사기소 분리에 반대하고 왜 그 특검은 수사 권한, 기소 권한 모두 가지고 있는데 검찰의 수사기소 분리를 왜 하면서 검찰개혁을 하느냐, 이런 취지의 주장을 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성명서를 발표한 검사들한테 경고합니다. 특검은 제한된 기간에 제한된 죄명에 대해서, 범죄에 대해서 제한된 대상을 상대로 특별하게 수사 권한과 기소 권한을 행사합니다. 그러나 검찰은 모든 국민들에 대해서, 모든 범죄에 대해서 언제나 수사권과 기소권을 행사하겠다는 겁니다. 그것이 문제가 되어서 내란 정권을 만들었잖아요. 그래서 검찰개혁을 하겠다는 겁니다. 그것을 비교하면서 특검을 가지고 특검에 나가 있는 것을 시비 삼아가지고 이 검찰개혁에 역행하는 저런 집단 행동을 한 공무원. 그런데 다시 올려주세요 하면, 그런데 심우정 검찰총장에 대해서는 특검에 나가 있는 검사들이 저렇게 나가서 대기하면서 과거의 총장을 비호하고 있는 저런 행태들, 저런 공무원들의 정신 나간 행동들, 저런 집단 행동에 대해서는 법사위 차원에서 저는 강력한 조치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다음 거 보여주세요. 일단은 오늘 현장 국감을 해야 되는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천대엽 법원행정처장 오늘 청문회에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고 있거든요. 저분의 발언을 한번 보십시오. 5월 2일 날 대법관이 기록을 안 보고 제출된 문서만으로 판결을 하는 경우는 없다. 저한테 저렇게 답변하셨어요. 근데 그 다음 날인가요? 조선일보에서 대법원이 정치권이 상고심 절차를 호도하는 것이고 기록을 모두 읽어야만 판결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다. 대법원은 또 저렇게 얘기했어요. 대법원 스스로도 자기들끼리도 말이 안 맞는 겁니다. 그런데 천대엽 법원행정처장은 5월 14일 날 또 법사위 나와서 저렇게 어물쩍한 이런 저런 말을 했습니다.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최근에 법원행정처장은 다시 나와서 지체 없이 제출 문서를 읽고 그 내용을 숙지했다. 그러니까 기록을 전부 봤다고 했다가 제가 로그 기록을 요구했더니
위원이 발언 중일 때는 조용히 하시기 바랍니다.
그랬더니 다 기록을 보는 것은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천대엽 법원행정처장의 발언이 저렇게 바뀌었습니다.
1차 경고했습니다.
우리가 현장 국감을 해야 되는 이유는 대법원이 대법관들이 기록을 7만 페이지를 못 봤대요. 봤는지 못 봤는지 모르겠습니다. 법원 행정처장이 저렇게 왔다 갔다 하는 말을 하기 때문에 로그 기록을 봐야겠다. 전자문서화된 기록을 봤다고 또 얘기도 하고 있으니까 현장에 가서 전자문서를 정말 만들었는지, 대법관들이 각 개인 컴퓨터에서 저 전자문서를 제대로 읽었는지를 봐야겠다는 그런 지금 의문이 드는 상황입니다. 지금 오늘 대법원장부터 와가지고 여기 와서 제대로 된 해명을 한다면 현장 국감은 필요가 없을 겁니다. 그리고 만일에 기록을 볼 정도로 대법관 수가 부족하다면 대법관을 늘려야 되잖아요. 그런데 대법관을 늘린다고 했더니 각 대법관별로 75평이 필요하답니다. 1조 뭐 몇천억이 필요하대요. 그러면 대법원에 가서 그 대법관들이 정말 75평에서 일하고 있는지, 그 75평은 왜 필요한 건지 직접 눈으로 보고 정말 필요하다면 그걸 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대법관을 늘리려면. 그래서 오늘 현장 국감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국감 일정에 오늘 대법원장부터 시작해서 법관들이 나와서 오늘 청문회에 성실하게 임하고 지난 5월 달에 사법쿠데타에 대해서 해명이 됐다면 필요 없겠지만 현장 국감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상입니다.